오늘은 시판 불고기 양념 이용해서 매운 닭갈비 만들어 볼게요. 그리고 물 생기지 않게 닭갈비 볶는 법도 알려드릴게요. 먼저 채소들을 채 썰어줍니다. 저는 파프리카, 양파, 부추를 썼어요. 닭 정육 1.5kg을 사용했어요. 생강가루를 넣어주면 닭 잡내를 잡을 수 있어요. 다진 마늘 듬뿍 2스푼, 마지막으로 불고기 양념을 넣어줍니다. 갈비 양념이나 불고기 양념 뭘 사용하셔도 괜찮아요. 이제 양념에 1시간 정도 잘 재워둡니다. 양념한 닭 정육에 청양고추 5개를 썰어 함께 볶아줍니다. 닭살에 매운맛이 입혀져서 더 맛이 좋답니다. 닭이 거의 익어갈 때즈음 고춧가루를 넣어줍니다. 닭갈비 만들면 물 생긴다는 말씀 많이 하시던데 이 방법으로 만들면 절대 물이 생기지 않습니다. 닭이 다 익으면 썰어둔 채소를 넣고 볶아줍니다. 보세요. 물 안 생기죠? 마지막으로 부추 넣고 한번 뒤적여주세요. 시판 양념으로 간단하고 빠르게 만들 수 있는 매운 닭갈비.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세요.